어, 이게 뭐야? 딱 봐도 뭔지 모르겠는데?
가전주부님 그러고 보니까 삼성 주식 사신 것 같은데 구십오 층에 있는 것 같은데.
샀죠? 가자! <laughs> 삼기동문.
<laughs> 안녕하세요, 테크몽입니다.
안녕하세요, 가전주부입니다.
오늘 저희가 할 영상은 요즘 태블릿계의 가장 핫한 거 두 개라면 역시 갤럭시탭과 <laughs> 갤럭시탭과 아이패드죠.
아이패드와 아이패드 미니죠? <laughs> 네.
오늘 저희의 주제가 천하제일 태블릿 대회라고 해서 가장 좋은 태블릿 두 개를 비교하는 건데 천하제일 대회답게 배틀을 할 거예요.
음. 네. 저 여기 운전하면서 오면서 그냥 그 생각하면서 왔어요. 아, 그냥 오늘 발리겠다.
아이패드가 top 아니었어요?
아, 아이패드가 좋은 건 맞는데 어, 이 배틀을 할 대상이 너무 테크몽님이니까 <laughs> 제가 좀 두려움이 있어요 지금.
네. <laughs>
예, 거의 뭐 판매량의 오십 퍼센트 정도는 테크몽님이 팔지 않았나. 네.
일단 저는 갤럭시 탭의 단점들도 많이 알고 있지만 이번에는 완전 뼛속까지 삼성맨이 돼가지고 미스틱 브론즈 색상 보이시죠?
음흠. 네. 네네네.
<laughs>
저는 뭐 실버 혹은 이제 스페이스 그레이 색상으로 오늘 이제 하고 왔으니까 원래 앱등이 아닌데 이제 앱등이가 <laughs> 되어가지고 몰입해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 맞네, 스페이스 그레이네.
어, 이게 뭐야? 딱 봐도 뭔지 모르겠는데?
아 여기 삼성 적혀있고 <laughs> 갤럭시탭 에스 세븐 플러스고요.
<laughs> 네.
제가 이거 출시 때부터 지금까지 사용하고 있는데 지금 뭐, 뭐 엄청 많이 붙어있는데 이게 뭐예요?
음흠. 네. 네. 여러분 카메라 보면 아시죠?
아 못, 못생겼다.
프로. 네, 아이, 아.
<laughs>
<laughs> 이 아이패드 하면은 뭔가 그런 거죠. 대일밴드. 그리고 뭐 바바리 코트 이런 것처럼 카테고리를 대표하는 어떤 고유명사처럼 됐잖아요.
아 대표.
하지만 누구도 태블릿을 떠올릴 때 어? 갤탭이라고 하진 잘 않거든요.
그죠. 예전에는 그래가지고 사실 지금까지도 점유율만 보면은 워낙 아이패드의 역사가 길다 보니까 아이패드가 훨씬 더 많이 퍼져 있고 갤럭시 탭은 조금 약자이긴 했어요.
그럼요. 음.
근데 갤럭시 탭이 훨씬 더 많이 판매량이 오르다 보니까 최근에 엄청난 일이 생겼죠. 갤럭시 탭에서 드디어 카카오톡까지 쓸 수 있게 된 거예요.
이제야?
<laughs> 일부러 올린 타이밍도 지금이죠.
<laughs>
왜냐면 카톡이 된 타이밍이니까.
아, 아, 어쩐지 이어폰 천하제일 하다가 <laughs> 갑자기 태블릿을 하세요.
그래서 지금 기준으로는 <laughs>
왜 그런가 했더니 카카오톡 때문에.
에.
사실 태블릿으로 카카오톡을 하려고 사시는 분들은 저는 그렇게 많지 않다고 생각해요.
음.
그냥 아이패드니까 사고 뭐 그런 게 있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.
그죠. 근데 아이패드가 가격만 좀 더 쌌으면 본체 가격만 해도 비싼데 아 펜도 포함 안 되지, 키보드 커버도 처음에 상품으로 준 그런 것도 없지, 다 사야 돼가지고 제품 살 때 제일 먼저 보는 게 가격 아닌가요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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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, 저는, 전 돈 쓰고 싶어가지고 애플 쓰는 건데요.
<laughs>
아, 가격은 우리 또 앱등이들은 그냥 지갑을 열고 시작하니까. <laughs> 네. 음.
저는 애플이 그 운영하고 있는 그 용량 장사라든지 그런 정책들이 너무 좀 그래서 <laughs>
네. 네, 너무 합리적이죠? <laughs> 아니, 용량이 높아지면 돈도 더 내고, 어? 엘티이가 되면 돈 더 내고, 당연한 거 아닙니까?
L, 그죠?
시장의 원리 아닌가요?
근데 엘티이 되는 건 좋은데 엘티이 되면서 얘가 이십만 원이 추가되는데 너무 비싼 거 아닙니까?
또 우리 또 이십만 원 정도면은 <laughs> 많이 비싸네요.
비싸죠? <laughs> 너무 비싸.
예, 예.
이거는 십만 원만 추가하면 엘티이 용량 살 수 있고.
음.
이거 뭐예요? 와이파이예요?
이거 와이파이 버전이에요.
왜 엘티이를 안 사셨어요?
좀 비싸가지고.
<laughs> 예전에는 얘만 되는 기능이 많았는데 이제는 가성비가 너무 떨어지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요.
네. 아, 저는 여기서 이제 가심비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가격 대비 마음에 드느냐, 내가 이걸 샀을 때 끝판왕이라는 생각이 드느냐.
특히 아이패드가 프로 삼 세대가 나왔을 때 그 디자인도 막 바뀌고 펜도 여기 자석으로 부착이 되고 완전 혁명적이어가지고 그때 진짜 천하제일 태블릿 고르라 그러면 아이패드 골랐어요.
아, 예. 예. 아이패드. 예.
근데 아이패드 프로 사 세대의 별명이 뭐죠? 토사구 패드죠. <laughs> 바뀐 게 없어. 라이다 센서 뭐 추가됐다 그러는데 라이다 센서 관련된 앱들 지금 다 이제 안 만들어지고 있죠.
예. 예. 입등이 탈 잠깐 이렇게 벗어던지고 다시 가전주부로 돌아와가지고 진짜 짜증나는 게, 저도 이게 달라진 게 너무 없는데 카메라 라이다 센서 그거 하나 보고 샀어요.
<laughs>
인테리어도 좀 이렇게 하고 할 수 있는 게 많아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또 이 또 코로나랑 같이 <laughs> 연관이 되면서 갑자기 앱이 다 개발이 다 늦춰져가지고 쓸만한 앱들이 너무 없는 거예요.
전 태블릿 가장 많이 보는 용도가 이제 영상이다 보니까 다른 것도 많이 해요.
음.
창의적인 거 많이 하는데 영상 보는 용도로 하기에는 갤럭시 탭이 아이패드보다 더 낫다고 생각이 들어서 갤럭시 탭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.
네? 네? 왜죠?
오엘이디 패널과 엘시디 패널에서 영상에서는 같은 급이라고 할 수가 없죠. 천하제일 태블릿 대회에서 엘시디 패널과 오엘이디를 비교하면 되겠습니까? 안 되겠습니까?
하지만 여러분, 영상이란 무엇입니까? 보고 듣는 것이잖아요. 스피커를 또 아이패드를 따라갈 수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아니, 요즘에 갤럭시 스피커 좋아졌다고 지금 자신만만하신데 음. 음향하면 애플 아니겠습니까? 네.
블라인드 테스트를 한번 해가지고 어느 게 아이패드인지 맞춰볼래요?
어, 좋다, 좋다, 좋다.
가전주부님 반대로 맞추면 이거 되게 웃길 것 같은데?
어,
좋은데 아, 이 번과 비교해봐야 될 것 같아. 이게 이 번?
이 번.
똑같은데? 다시 일 번. 일 번이 저음이 좀 더 세네.
음. 저는 일 번이 더 좋아요.
저도 일 번이 좀...
일 번이 왠지 애플일 것 같아요.
일 번이 아이패드.
그봐, 소리는, 소리는 아이패드다.
아! <laughs> 어, 배터리가 영상 오래 볼 수 있는 제품이 어느 거다?
음.
갤럭시 탭이 더 오래 볼 수 있다.
뭐 올레드니까 뭐 아이패드에 올레드 한번 들어가 봐. 이제 어떻게 되는지.
<laughs> 그리고 올레드를 쓰면 좋은 점이 뭐다?
<laughs> 네.
영상뿐만 아니라 두께가 얇다, 무게가 가볍다.
음.
두께가 얇다, 무게가 가볍다.
네. 근데 두께 그렇게 차이 많이 안 나 보이는데?
하, 두께가 비슷한데 왜 얘는 휘죠?
얘요?
<laughs>
아, 그런 말이 있죠. 네? 갈대 같은 사람이 되어라.
손으로 그냥 휘도 부러지던데.
이 손을 보세요, 지금 손. 이 너무 이제 손이 너무 힘이 세신 것 같아요.
<laughs>
제가 지금 막만 해도 안 휘어요. 애플 주식 안 샀어요?
안 샀어요.
아.
<laughs> 가전주부님 그러고 보니까 삼성 주식 사신 것 같은데?
<laughs> 샀죠?
구십오 층에 있는 것 같은데?
가자! <laughs> 삼기둥문.
<laughs> 펜 진짜 많이 쓰잖아요. 하, 예전에는 정말 부족했죠. 아, latency도 그렇고 필기
네, 네. 내 손은 지금 여기가 있는데 펜은 아직 여기가 이렇게 따라오고 있으니까. 그죠?
필기 앱도 불편했고 뭐 주사율도 불편했고 뭐 다 그랬는데 어, 이제는 좀 많이 따라와서 핫한 최신 제품은 테크몽과 함께.
말모 말모. 네, 저 좀 써볼게요. 음흠. 가전 주부와
<laughs> 근데 되게 조용하고 부드럽게 삭삭삭 써지지 않아요?
예, 맞아요. 저, 그리고 진짜 마-, 에스펜 많이 좋아지긴 했다. 예.
이게 삼성전자의 아쉬운 점이 이 최적화가 너무 안 돼 있어요.
예. 이거랑 이게 지금 이만큼이 차이가 나잖아요.
네.
거의 붙어요, 얘는. 펜 끝이랑 그림 끝이랑.
그죠?
이 펜이 말랑말랑하고 에스펜만의 장점이 분명히 있어요. 근데 아직도 이게 딱 그 못 따라온다는 느낌이.
삼성전자는 소프트웨어 최적화를 좀 많이 해서 그런지 삼성노트나 몇몇 앱에서는 되게 빠른데 아이, 기술적으로 아이패드가 훨씬 더 빠른 것 같아가지고 그림 그리는 사람이라면 아이패드가 아직까지는 좀 더 나은 것 같기도 해요.
예. 예. 맞아요. 사실은 아이패드 프로는 정말로 좀 생산적 작업을 하시는 분들한테 적합하잖아요.
근데 대부분 처음에 이거 그림 그리려고 샀는데 대부분 펜 장난 좀 하고 <laughs> 나중에 안 쓰는 사람들이 대부분이거든요.
음. 네. 네.
피디에프 필기나 뭐 이 정도는 둘 다 잘 되고 오히려 펜 터치감이나 그런 데서는 얘가 좀 더 나아서 필기하는 용도로는 저는 갤럭시 탭이 좀 더 낫다고 생각은 하는데 앱 자체만 놓고 봤을 때는 아이패드가 낫고 펜 자체 터치나 감으로 봤을 때는 갤럭시 탭이 좀 더 낫고 그림은 얘가 낫고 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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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도 뭐 단순 뭐 간단한 이런 체크 이런 거는 뭘 써도 상관이 없는 것 같은데, 이게 글씨도 저는 다꾸를 하니까 이렇게 세밀하게 쓰잖아요.
음.
그럴 때 에스펜으로 제 글씨체가 다 안 나오는 거예요.
음.
근데 아이패드로 쓰면 제 글씨체가 거의 다 담기거든요.
그림이든 필기든 이렇게 종이 필름까지 붙여가는 거 보니까 가전주부님은 필기가 메인으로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.
그쵸. 이거를 도화지 삼아 하는 무언가를 저는 되게 많이 하니까.
사실 펜으로 보면 가격도 얘가 더 비싸고 이 펜 촉도 교환하려면 엄청 비싸고 펜 용도로만 보면은 아이패드가 더 뛰어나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음. 그쵸. 비싸니까. 그리고 얘가 펜촉이 네 개에 만 칠천 원인가?
한 번도 분실한 적 없으세요? 있구나.
그래서 사실 이거 하나 더 산 거예요.
<laughs>
<laughs> 소파 밑으로 어디로 들어가가지고 결국엔 다시 찾았는데 저희 집에 유행어가 있어요.
네. 아, 그래요?
Where is Apple Pencil?
<laughs> 갤럭시 탭은 특히 가방에 넣고 다닐 때도 요 뒤에다가 이렇게 수납되는 게 진짜 편한데 얘는 위에도 붙일 수 있고 수납도 되기 때문에.
네. 수납이 되죠. 네.
근데 아이패드는 밖에 되게 잘 붙고 예쁘긴 한데 진짜 Where is Apple Pencil 나온다니까요.
아,
그래서 보통 영상에 대해서도 우리 얘기해봤고 필기에 대해서도 얘기해봤는데 생각보다 이 갤럭시 탭이나 아이패드로 문서 작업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
그쵸.
국내에서 제일 많이 쓰는 문서 편집 프로그램은 엠에스 오피스와 한글이죠.
오피스랑, 예.
한글은 갤럭시 탭에서 무료로 사용 가능하죠.
예.
예, 예, 만 얼마였어요? 만 오천 원인가 내야 되던데.
폴라리스 오피스에서 쓰는데 근데 사실 그거 좀 불편하긴 해요.
아,
이 아이패드를 무료로 쓰고자 하면은 좀 재미가 없어요. 그러니까 돈을 쓰면 우리가 되게 제대로 된 걸 보여줄 건데 돈을 안 쓸 거면은 어, 좀 재미가 없을 수 있다, 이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
약간 돈 쓰는 재미가 있는 것 같긴 하네요.
그 돈 쓰는 재미와 돈 쓰는 슬픔 <laughs> 그런 게 있죠.
대중적인 그냥 영상 보는 거 또는 뭐 작업들 또 큰 걸 제대로 활용하려면은 멀티태스킹이 되게 중요한데 뭐 덱스라든지 그런 멀티태스킹 같이 좀 일반적인 작업 용도에는 얘가 오히려 더 낫거든요.
음. 음. 저도 뭐 사이드카라고 해가지고 또 그 기능을 또 이제 쓰고 있거든요.
음. 거기에 기가 막힌 게 갤럭시 탭에서 업데이트 돼가지고 이제 예, 얘 또 되더라.
네, 사이드카처럼 되더라고요. 테크몽님 거 영상 봤던 것 같은데. 예.
굉장히 많이 따라와서 제가 예전에 그 일 년 전쯤이었던 것 같아요.
음.
갤럭시 탭이 아이패드보다 나은 이유, 아이패드가 갤럭시 탭보다 나은 이유 이렇게 했었는데 아이패드가 더 나은 이유가 지금 거의 다 삭제가 돼가지고 예, 많이 따라잡히고 우리가 태블릿 사는 주용도로 봤을 때는 얘가 좀 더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
음. 따라잡혔어요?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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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생각해요. 많이 따라왔어요. 맞는데 따라온다는 것 자체가 뭐다? <laughs> 아이패드가 더 앞서 있다. 그리고 이제 저는 또 하나의 태블릿을 쓰는 또 재미가 뭐냐면은 이 또 꾸미는 재미가 있거든요.
돈을 많이 써야 되네.
어, 이거 돈 쓰는 재미가 있거든요.
<laughs>
뭐 이런 어떤 펜슬에 하는 액세서리라든지 이 뭐 키보드도 아이패드용 뭐 따로 나오고 뭐 케이스도 나오고 쓰는 재미가 있는 액세서리들이 많고 전 세계적으로 그런 제품들이 쫙 나오잖아요. 근데 갤탭을 쓰다 보면 항상 액세서리가 좀 부족하다는 걸 전 느껴요.
기존 액세서리가 좋은 걸 수도 있고요. 수납 안 되잖아요.
아, 수납은 이제 안 되지만, 예.
<laughs> 그리고 펜 여기다 붙이면은 위에 스크래치 나가지고 어,
음. 어, 난 그거 잘 모르겠던데 얼마나 험하게 쓰시는 거예요?
아, 제 와이프가 쓴 거라서.
아, 흰둥님 <laughs> 왜 이렇게 험하게 쓰시는 거예요?
<laughs>
예.
그래서 지금 용도별로 보면 어떤 용도로 쓰면은 아이패드가 낫고 어떤 용도로 쓰면 갤럭시 탭이 낫고,
음. 음. 사실 오피스나 이런 거 쓰기에는 갤탭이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고, 그쵸.
예, 단축키도 다 먹히거든요.
그럴 수 있을 것 같다.
그래서 지금 가전주부님 용도에서는 뭐 가장 많이 쓰시는 게 아까 뭐 필기, 그림, 뭐 다이어리 꾸미기 이런 용도로는 가전주부님이 요거 쓰는 게 맞는 것 같고, 제가 쓰는 용도에서는 갤럭시 탭이 더 나은 것 같아가지고 이제 갤럭시 탭을 쓰고 있고, 그리고 요즘은 스마트폰하고도 많이 같은 기기를 썼을 때 이득이 되게 많이 크거든요.
네. 음. 네. 네. 그쵸. 그러니까 아이폰을 쓰면 아이패드를 써야죠.
갤럭시 스마트폰을 쓰면 갤럭시 탭을 쓰면 되는데 예전보다 호환성이 더 좋아졌다.
음. 음.
그리고 국내에서는 갤럭시 폰의 점유율이 아이폰보다 높아서 아, 갤럭시 탭이 더 추천드리는 게 그래서 그렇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
음. 근데 저는 또 이렇게 생각해요. 점유율은 높지만 태블릿을 적극적으로 사용하는 연령대의 스마트폰 점유율을 보면 비슷할 것 같거든요.
아, 한 이, 삼 년 지나보세요. 이제 갤럭시 탭이 역전할 수도 있어요.
이, 삼 년 후에 다시 이 영상을 찍는 걸로 합시다.
여튼 이번 영상에서는 그냥 좀 저희가 컨셉 잡고 어느 제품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음.
음. 네.
내용 중에 틀린 말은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냥 스피커 자체는 아 좋고, 그림 그리는 거 좋고, 멀티태스킹이나 영상 좋고 막 그런 게 있어서 댓글에서도 너무 싸우지 마시고 그냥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많이 좋아졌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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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갤럭시 탭이 진짜 많이 좋아졌어요.
저도 이제 뭐 갤탭도 이제 되게 좋아진 점도 많고 한데 제가 쓰는 용도에서는 이게 아직까지는 더 위에 있다고 보고 또 이제 테크몽님이 사용하시는 용도에서는 또 얘가 더 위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인정합니다.
몇 예, 워낙 발전 속도가 빠르고 약간 한국 기업답다고 해야 되나? 또 사람들이 아쉽다는 게 많이 개선이 돼가지고 몇 개월만 지나보세요. 가전주부님 갤럭시 탭으로 넘어왔습니다. 가전주부입니다.
아, 그럴지도 몰라.
곧 올라올지도 몰라요.
네.
수고해주신 가전주부님께 감사드리고요.
네.
여러분들도 태블릿 하나씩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활용 팁 제 채널뿐만 아니라 가전주부님 채널에도 많이 있으니까 이렇게 서로 보고 이러면 좋을 것 같네요.
네. 네.
네.
스마트하게 사세요, 여러분.
네, 그럼 지금까지 테크몽이었고요.
네, 가전주부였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